시작했어요?
네, 인사해주세요.
아니요.
<laughs> 네, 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네, 우리 성민이가 우리 어머니께 영상 편지 씁니다. 뭐 보고 싶나요?
네.
음, 언제 가장 보고 싶죠?
그냥 보고 싶은데.
<laughs> 항상?
네.
매 순간?
네.
전화통화 맨날 해도?
네.
맨날은 아니지. 어.
맨날 맨날 하면 좋지. <laughs>
우리 성민이 엄마랑 그래도 통화 잘, 뭐야, 되게 오랫동안 잘하는 편이잖아요, 그렇죠?
네. 다른 애들은 게임할 시간에.
그렇지.
<laughs>
음, 부모님께 혹시 감사한 것들이 혹시 있나요?
아니, 일단은 돈이 그렇게 저희가 넉넉한, 우리가 넉넉한 편도 아닌데 인도에 보내준 것 자체가 감사하고 다른 건 없어요.
고백하고 싶은 것 중에. 음. 다른 거 감사한 게 없어? <laughs> 에?
<laughs> 아니, 장난 아니고요.
네.
그냥 항상 감사하죠.
음. 혹시 뭐 근데 미안한 것들은 있어요 혹시?
어, 미안한 거는 좀 말을 많이 안 들으니까는 일단 그게 제일 미안하고요.
음. 음.
어.
말을 어떻게 안 들었어요? 우린 모르지.
<laughs> 아, 그거는 어, 할 거 안 해요.
어.
그냥 그 엄마가 약속한 숙제 이런 거를 아예 안 하니까는.
음. 음. 성경 쓰기 이런 거?
예. <laughs> 신경 쓰기도 하는데 확대시키지 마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그럼 또 뭐 돌아가서 뭐 이런 아들이 더 되고 싶다 하는 이런 각오 같은 거 혹시 있나요?
가고요?
지금도 충분히 너무 좋은 아들이어서. <laughs> 음.
<laughs> 아, 그건 잘 모르겠고, 네. <laughs>
음. 좋아하는 여학생 있나요?
아, 그거 왜 물어봐요?
<laughs>
<laughs> 아, 엄마도 알고 계신데 그걸 뭐하러 물어봐요?
아, 그런가?
네.
그래요. 머리 되게 귀엽게 잘랐네요.
아, 머리 인도 미용실 다시는 가기 안 갈 거예요.
살짝 보여드려야겠다. 귀엽죠? 살 좀 빠진 것 같아요.
아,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빠지긴 했어요. 몸무게가 줄긴 했어요.
음.
다시는 미용실 안 가. 봉규쌤한테 잘라달라 해야지.
그래. 마지막으로 어, 감사 이거 또 준비한 거 하고 클로징 멘트 하고 끝낼게요.
아, 아니 준비했다고요?
준비했죠? 자, 하나, 둘, 셋.
아, 다 했어요? 사랑해요.
<laughs>